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북한도 사망의 영들이 많이 넘보고 있는 땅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죠. 북한도 사망의 영들이 많이 넘보고 있는 땅이다. 이 말씀을 해주실 때 중국이 넘보고 있다. 중국이 북한 땅을 넘보고 있다는 겁니다. 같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전체주의 국가인데, 같은 그런 붉은 용의 나라인데 같은 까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들 사이에서도 중국은 특히 중국, 제가 중국을 그 시진핑을 기도할 때 음녀로 보여주셨습니다. 음녀. 아주 화장을 짙게 한 그런 음녀. 음녀가 뭡니까? 뒤에서 아주 음탕한 짓을 하는 것이 음녀죠. 전에 코 땡땡 있기 전에 중국이 힘들죠. 뭐 계속 힘든 상태였지만 그때 코 땡땡 있기 전에 김정은이가 시진핑한테 부탁을 했다는 겁니다. 중국 관광객 많이 좀 보내달라고. 중국 사람들 우리 백두산, 중국에서 우리 백두산에 좀 많이 관광 올 수 있게 해달라고. 시진핑이가 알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때 그랬는데 바로 코 땡땡이 발생을 했죠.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그래서 김정은이가 많이 힘들었다는 겁니다. 코 땡땡일 때. 그래도 서로 견제한다는 거죠. 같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라도 같은 까라도 서로 견제를 한다는 거죠. 북한도 나의 뜻을 위에 있는 땅이라는 것을 너희들은 잊지 말아야 한다. 북한도 사망의 영들이 많이 넘보고 있는 땅이다. 중국이 넘보고 있다. 이것이 이때 어, 딱 이렇게 중국이 넘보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고, 느껴졌다 이제 말씀드리지만 뭐 계속 저도 다른 분들이, 전문가 분들이 동영상으로 말씀하시는 것들을 제가 들어보죠. 그분들도 그렇게 비슷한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중국이 넘보고 있다, 북한을. 그러면 중국이 넘보고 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휴전선 쪽을 더 많이 기도하는 것이, 이제 중국이, 이제 북한이 어렵죠. 어렵고 지금 내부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이 임하고 그들의 뭐 체제가 무너지기 직전이다 뭐 이런 말들도 나오고 있지요. 북한도 어렵다 보니까 그때 기회를 중국이 잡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기회를 엿보고 있다는 겁니다. 북한 언제 무너지나. 그러면 북한을 우리 것으로 취해야 되겠다. 기회를 포착해야 되겠다. 이렇게 기회를 엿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한국을 이렇게 기도할 때, 한국 정부에 대해서 기도할 때 참 한마디로 말을 하자면 답답하다는 거죠. 아무 뭐 대책도 없고 뭐 어떤 계획도 없고 오히려 한국 내부에 더 갈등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온 것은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 이런 자들이 북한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죠. 어, 이 부분은 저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사도선다 셀바라지 이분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가 북한 땅을 바라보고 있다. 왜 바라보고 있느냐? 북한 땅은 폐쇄적인 그런 나라이죠. 그들은 뭐 투지폰 그런 것만 가지고 있죠. 투지폰 같은 것만 가지고 있는 상태죠, 지금. 그래서 제가 한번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북한 땅이 열린다는 것은 환란 안으로 들어가는 그 시간이 된다. 뭐 잠시 잠깐은 북한 땅이 어떤 무력 충돌이 있어서 열어지든 어떤 일이 뭐 자연스럽게 평화적으로, 또 지금 볼 때는 어떤 무력 충돌로 일어나게 생겼다는 겁니다. 지금으로서는. 그래서 주님께서 전에 환란이 일어나기 직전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북한 땅이 열어지면 잠시 잠깐은 어떤 무력 충돌로 문이 열렸다 해도 이제는 환란이 시작된다는 거죠. 육육육 짐승의 표, 그 시대로, 짐승의 시대로 들어가기 위한 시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북한 땅이 열리면. 그래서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가 늘 주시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김정은은, 제가 볼 때는 김정은도 어느 정도 좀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나도 이제 선택을 해야 될 그 시간이 오는구나. 다가오는구나, 시간이. 그 시간이. 나도 이제 기로에 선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는구나. 알고 있다는 거죠. 사도 선다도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동영상을, 심판의 메시지 뭐 이런 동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제가 말씀드리자면 참 마음이 좋지가 않은데, 제가 이렇게 전하면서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무엇이냐면, 우리 뭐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 서민들은 그냥 하루하루 그냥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바쁘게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기도하면서 느껴지는 것은 뭐냐면 한국 교회들을 그동안 하나님께서 한국 대형 교회들을 하나님께서 많이 축복을 하셨다는 겁니다. 축복을 많이 하셨는데 다 축복을 하셨다는 것은 그만큼의 물질도 많이 주셨다는 거죠. 그 물질은 에너지하고 똑같습니다. 엄청난 또 힘을 주셨다는 거죠. 힘을 몰아서 주셨다는 거죠. 힘을 모아서 큰 대형 교회가 되게 해주셨다는 거죠. 그러면 많은 사람과 물질과 그런 엄청난 에너지, 그 힘을 많이 받은 그런 대형 교회가 이렇게 한국 땅이 어렵고 힘들 때 참 엄청난 그런 하나님의 도구, 힘, 권세를 받은 그런 대형교회, 교회들이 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드리면 참 좋은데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은 그런 대형교회들을 통해서 더 화가 나신 거죠. 지금으로 보면은 평화롭게 자유스럽게 이렇게 통일이 되면 좋은데 지금으로 봐서는 그게 안 되는 수순으로 나아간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뜻에도 관심이 없고 이 땅이 어떻게 되어져 가는지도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메시지를 하나님이 또 주시니까 이렇게 전하지만 어느 때는 참 여러분들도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힘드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자꾸 이런 메시지를 들으면 여러분들도 뭐 싫죠. 뭐 좋은 걸 들어야 되는데 자꾸 어려운 메시지를 들으니까 여러분들도 싫으신 것도 있으시죠. 다 이해를 하고 제가 이해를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저는 기도할 때 아, 대형교회들이 이렇게 이 어렵고 힘들 때 마지막 때에 북한 땅 또 하나님의 뜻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북한 땅에 하나님의 뜻, 북한도 나의 뜻을 위해 있는 땅이라는 것을 너희들은 교회들은 잊지 말아야 한다 이런 말씀하셨죠. 교회들이 그 몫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특히 대형 교회들이. 그리고 또 이런 말씀도 하셨죠. 그렇게 축복을 받고 아주 큰 에너지 힘을 받은 그런 대형 교회들이 그런 물질을 북한에 많이 주었다. 그래서 또 서로 북한의 그 적들의 통로 역할을 했다. 이런 말씀도 하셨죠. 오히려 그냥 뭐 더 죄를 부르고 심판에 그 경지까지 가게 한 그 당사자가 대형 교회라는 거죠. 저도 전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전하지만, 전하라고 하시니까 이렇게 전하지만 어느 때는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가끔가다 들 때가 있습니다. 알아도 참 마음이 아프고 아예 그냥 모를 때가 모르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할 텐데 아니까 알고 있으니까 참 안타깝기도 하고 마음만 아픈 거죠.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서 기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서. 여러분들이 이 땅의 소망이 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서 어디에 계시든 늘 깨어서 이 한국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더 크게는 하나님 뜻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뜻. 하나님이 커 보여야지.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하나님이 크게 자리를 잡고 계셔야지 사망 권세들도 나의 뜻을 위해 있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사망 권세들도 나의 뜻을 위해 있는 한낱 그림자와 같은 자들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아무리 누가 말을 해줘도 이것은 내 안에 하나님이 크게 자리 잡고 계셔야 아, 하나의 점일 뿐이다. 아이, 한낱 그림자일 뿐이다. 이렇게 느껴지고 또 보여진다는 거죠. 내 안에 하나님이 없고 세상이 커 보이는데 이 땅에 그런 악한 존재들이 크게 보일 수밖에 없지요. 늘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기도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심령에 채우면서 성경 말씀을 마음에 채우면서 소망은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 믿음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들이 소망이 되십니다. 늘 깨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또 이것이 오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한국이 머뭇머뭇거리고 아무 생각 없이 있고 또 나태한 그런 자세와 태도로 있고 일신의 영달만을 위해서 있다면 북한도 중국에게 뺏길 수가 있겠다. 그리고 한국은 바로 중국의 또 밥이 되는 거죠. 나의 뜻을 어그러뜨리는 한국 땅이 된다면 나도 한국 땅을 보호해 줄 수가 없다. 하나님 마음만을 구하시는, 하나님 뜻을 구하시는 한국 교회가 되셔야 되고 각자 여러분들이 하나님 마음과 뜻을 구하시는 그런 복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다섯 글자 뭐라고 주신 거 그 부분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